하잖아요. 임신하면 한 2달 정도 되면은 젖이 부풀어 오릅니다. 약간. 그 다음에 이제 한 5개월 정도 되잖아요. 젖이 나와요. 젖이. 예. 근데 왜 나오냐면, 아니 애가 태어나가지고 뭘 먹을 게 있나? 젖밖에 먹을 게 없죠. 예. 이거 젖꼭지 빠는 힘밖에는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이유식 갈아서 줄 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젖이 안 나오면 옛날에 죽는 거야, 애가. 그래서 유모라고 있어요. 유모. 예. 식모하고는 다릅니다. 식모는 일하는 사람이에요. 유모는 젖을 주는 엄마예요. 유모. 그러니까 이제 엄마처럼 젖을, 엄마가 젖이 안 나오면은 이제 동네 아줌마가 와서 이제 이렇게 젖을 줘요. 젖은 빨리면은 계속 젖이 나옵니다. 예, 그러니까 빨리지 않으면 젖이 스톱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애가 젖을 빨다가 이거 가지고 영양분이 안 되겠다 싶으면은 이제 유두가 고기인 줄 알고 씹어 먹어요. 그러면 이제 아파서 이제 단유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는 젖은 빨면 계속 나와요. 그러니까 이제 유모라는 사람은 동네방네 댕기면서 애들 젖먹이러 댕기니까, 젖 주고 댕기니까 그게 직업인 거야. 아니면 이제 그 돈 많은 집에서 이제 말뚝 박아서 집안일도 좀 돕고, 또 애도 키우고 하는 사람을 유모라고 합니다. 이게 젖이 나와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젖은 애가 있을 때만 나오고 애가 없으면 안 나온다라는데 그건 잘못된 겁니다. 계속 젖꼭지를 자극하면은 젖샘 자극 호르몬은 계속 나오는 거예요. 뇌하수체가 생각하기에 어린 애가 아직 안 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젖을 계속 빨리면은. 그래서 젖샘 자극 호르몬을 계속 자극합니다. 그래서 젖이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유선은 뭐냐면 애를 낳잖아요. 그럼 이제 2달서부터 5달 요 사이에 breast 마사지를 엄청나게 해줘야 돼요. 이게 이 젖이 잘 나올 수 있도록. 그리고 젖이 뭡니까? 물이잖아요, 물. 근데 이 물은 고이면 어떻게 돼? 염증이 생기죠, 염증이. 예. 염증이 생깁니다, 염증이. 그러니까 이 고이지 않도록 계속 빼줘야 되는 거예요, 계속. 임신, 출산 전까지 이거를 계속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애가 나왔을 때는 이 젖 양이 많아요. 갑자기 이제 애가 먹는 걸 아니까. 뇌하수체가, 야, 애가 밖에 나갔어. 애가. 이제 탯줄로 안 먹고, 예, 이 젖꼭지를 통해서 애가 이제 영양분을 저기 하니까 애가 나왔다고 뇌하수체가 알려주면 그때 이제 옥시토신에 의해서 얘가 이제 젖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사전에 준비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마사지를 안 해가지고. 그러니까 여기가 맥혀 있지. 그러다가 출산을 하게 되면 갑자기 어디 유방이 이만했던 게 이만해지는 거예요. 젖이. 팽창되는 거지, 팽창이. 그러니까 얼마나 아파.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출산하고 그러면 이제 그 친정집에 가서 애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 오고 그랬어요. 조선시대 때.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이제 친정엄마가 다 그걸 해줬어요. Breast 마사지를, 유방 마사지를, 젖 마사지를 해줬다는 말이야. 근데 요즘에는 뭐 친정엄마고 뭐 시어머니가 좀 해주긴 좀 저기 하니까 친정엄마가 이거 해주나 요새는 등산 가기 바빠가지고, 예, 자기 라이프가 있다 이거야. 예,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니까 이거 짜주는 사람이 없는 거야. 남편은 뭐 이렇게 무서워서 못 짜고. 그러니까 이제 산후조리원 같은 데 간대. 이때 이제 막 이게 맥힌 거 뚫느라고 고생을 해요. 엄청나게. 그냥 이거는 Breast 마사지, breast 마사지라는 것은 옛날에도 있었어. 옛날에도 이게 없었던 게 아니야. 그런데 이제 이거를 짜줄 사람이 없으니까 무슨 전문가가 생겼는데 뭐 통곡 마사지라고, 예, 통곡 마사지라고 해서 뭐 젖꼭지를 좌로 세 번 우로 세 번 말따구도 안 되는 헛소리 하면서 이게 무슨 전문가가 하는 것처럼 그렇게 개구랄 쳐가지고, 예, 사람들, 예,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마사지는 이제 일반인이 하면 안 되는데 간호사 있잖아. 예, 퇴물된 간호사. 병원에서 잘려가지고 어디 이제 갈 데도 없고 이런 사람들이 이런 거 한다고 이렇게 해서 뭐 마사지인데 breast 마사지 그러면 이게 원래 있던 거고 개나 소나 다 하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. 그래서 개족보를 팔아야 돼. 개족보를. 일본에 있는 어떤 여자가 만든 통 마사지라는 게. 그래서 통곡 마사지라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알 때는 아, 이거 무슨 마사지 할 때 뭘 좀 공부도 해야 되고 뭐가 이렇게 메커니즘이 있나 보다 그러는 거야. 그냥 친정 엄마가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 그냥 아니 바보 아닌 이상은 이쪽으로 유두 쪽으로 이렇게, 예, 소 젖 짜듯이 짜지. 이 반대로 짜는 사람이 있나? 바보야 바보? 이걸 뭐 배워야 하나? 소 젖 짤 때 젖꼭지 방향으로 짜지, 어? 젖꼭지에서 몸통 방향으로 이렇게 짜는 사람이 있냐고. 그러니까 이게 무슨 공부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. 그냥 마사지를 해주면 되는 건데, 그냥 마사지라 그러면 전문가적인 어떤 그런 게 없어 보이니까 어디다 대고 이제 이 개족보를 들고 와가지고 무슨 뭐 어려운 말을 하는 거야. 그냥 무슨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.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. 이 젖 마사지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무슨 그런 지식이 필요하냐고. 옛날 친정 엄마가 뭘 배워서 했어? 그냥 했던 거야. 그냥 해주면 되는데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 산후조리원에 가면 무슨 전문가라 치고 이렇게, 응? 해가지고 이제 뭐 요거는 간호사가 하고 나머지는 마사지사가 하는. 마사지사들이 다 이걸 못해서 하나? 지들이 한다 그러니까 처음에 안 했다가 나중에 이제 그 저기 뭐야 그 임산부들 관점에서 보면 이것만 해주고 가는 것보다 온 전신 해주면서 이거 하니까 마사지사한테 쏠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지들이 있잖아. 이 직업 만들어 놓고 다 도태당했잖아.
지금 통곡 마사지라고 하는데 아직도 있나? 모르겠어요. 이렇게 말장난을 해가지고 되도 않는, 어? 이게 뭐, 난 이거 봤다가 통곡할 뻔했어. 어? 이거 어디다 무슨 말도 안 되는 걸 갖다가 아야 참 정말 저러고도 대학 나왔나 싶기도 하고. 예. 자, 그래서 이 대흉근 마사지, 우리가 이제 대흉근에서 배우는데 대흉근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 전에 소흉근에서 나오는 거고. 그러니까 이 속에서부터 해야 돼. 껍데기만 하면 안 돼요. 속에서부터 마사지를 해야 돼. 이 여기만 말랑말랑하고 젖꼭지로 3번, 우로 3번, 좌로 3번. 바보들이야, 바보들. 어? 아, 그 4번 하면 안 돼, 그러면? 10번 하면 안 되는 건가? 이것도 테크닉이라고, 어? 이따위 식으로 가르치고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유선염은 외부의 세균이 침투해서 하거나 아니면 내부에 유관에 염증으로 해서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안 생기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젖이 임신했을 땐 젖이 나오기 시작하는 게 2달에서부터 5개월 사이로 이게 유선이 확대돼요. 이때 적극적인 마사지를 해야 돼. 이때는 멍하니 있다가 나중에 그냥 막 이렇게 팽창돼가지고 터지기 일보 직전에 이제 마사지를 하는 거야. 그러면 있잖아, 여기가 이게 체류관이 터지잖아. 그러면 그냥 분수처럼 그냥 젖이 푹 하고 나와요. 그럼 박수 쳐 막. 불꽃놀이 했던 이게 어? 박수 칠 일이냐고 이게. 그냥 미리미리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. 이게, 어? 사람 다 반 병신 만들어 놓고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하겠어요? 왜 이렇게 팽창될 때 모르는 거야, 이게 원리를. 이게 임신했을 때 이게 젖이 나오는 그 준비 기간이 언제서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고 나중에는 이제 그냥, 형성된 그 메커니즘을 따라서 그냥 그 유즙이 한꺼번에 막 터지는 거거든. 그게 순서가 있는데 이 순서를 무시하니까, 예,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, 항상. 그리고 이건 얼마나, 예? 자연스러운 겁니까? 옛날 친정엄마가 뭐를 알아. 그냥 정성껏 만져줬던 거지. 그 정도면 제일 잘하는 거예요. 정성껏 하면. 어디다 대고 무슨 대도 않는 어서, 응? 개족보를 들고 와가지고, 응? 아는 척을 해, 아는 척을 하긴. 참 내가 한심합니다. 이런 사람들이, 응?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이게 뭘 알고 하는 거예요? 응? 되도 않게 말이야. 응? 아는 척하고 하등에 쓸데없는 얘기, 하등에 쓸데없는 무슨 생리해부에서 엄청 가르쳐요. 그거 가르치고 나서 뭐 나중에 마사지 하는 거 보면 똑같아. 안 배운 사람이랑. 안 배운 사람이 열심히 더 잘해. 정성껏. 참.